안녕하세요. K가 추천하는 책 K추책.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행복의 조건 이어서 하겠는데요. 조지 베일런트님이 지으셨고요. 그 중에서 이시영님은 평생 누릴 행복을 찾아가기에 아직은 늦지 않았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의 말처럼 삶을 배우려면 일생이 걸린다. 늘 배우며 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 책에서 그 조슈아 울프 생크라는 사람이 이 조지 베일런트가 그 하버드 입학생 268명의 삶을 72년 동안 추적하면서 연구한 행복을 만드는 조건, 행복을 무엇이 우리를 행복으로 이끄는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심리학 특집 기사를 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또 같이 나눌게요. 행복의 조건은 인생의 고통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달렸다. 베일런트는 사람들이 겪는 고통이 얼마나 많고 적은가 보다는 그 고통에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집중적으로 파고들었다. 그가 주로 사용한 분석 도구는 고통이나 갈등, 불확실성에 대한 무의식적 방어기제였다. 프로이트의 딸 안나 프로이트가 공식화한 이 방어기제는 스스로 인정하는가 부정하는가에 따라 자신의 실제 삶을 얼마나 가공하고 왜곡할 수 있는 무의식적 생각과 행동을 말한다. 베일런트는 방어기제란 아주 기본적인 생물학적 과정에 대응하는 정신세계의 현상이라고 설명한다. 예를 들면 상처가 나면 몸 안에서 평형을 유지하고자 하는 반응에 따라 피가 응고된다. 이와 마찬가지로 크고 작은 도전에 직면할 때 우리의 방어기제는 감정적인 기복을 따라 출렁인다. 혈액의 응고라는 현상 덕분에 과다출혈로 인한 사망을 막을 수도 있는 반면 그것이 관상동맥을 막으면 심장마비로 이어지기도 하듯이 방어기제 역시 우리를 구원할 수도 나락으로 이끌 수도 있다. 베일런트는 방어기제를 가장 건강하지 못한 정신병적 방어기제에서부터 미성숙한 방어기제, 신경증적인 방어기제, 성숙한 방어기제 이렇게 네 가지 범주로 분류했다. 우리가 흔히 정신병이라고 이름 붙인 것들은 대부분 방어기제를 현명하게 발달시키지 못했다는 반증일 뿐이다. 방어기제를 잘 활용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양심적이고 유머러스하고 창의적이고 이타적인 인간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방어기제를 부정하면 정신병 진단을 받고 이웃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사회에서도 부도덕적이라는 낙인이 찍힐 것이다 라고 베일런트는 말한다.
이러한 관점은 장기적인 연구를 통해 형성되었다. 의사들은 주어진 기간 내에 발생한 어떤 문제를 치료하는 데만 초점을 두지만 베일런트는 전기 작가처럼 좀 더 폭넓은 시각으로 한 인간의 총체적인 삶을 이해하려고 했고 인류학자나 자연주의자처럼 한 시대를 포착하려 했다. 결국 대부분의 정신병적 방어기제들은 걸음마 시기 아이들에게 나타나며 미성숙한 방어기제들은 유아기가 끝날 즈음에 나타났다가 성숙하면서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 사춘기에 이른 그랜트 연구 대상자들은 성숙한 방어기제보다 미성숙한 방어기제를 2배나 더 사용했으며 이 과정은 노년까지 지속되었다. 50세에서 75세 사이에 이르러서는 이타주의나 유머가 훨씬 더 빛을 발하게 되는 반면 모든 미성숙한 방어기제들은 거의 사라져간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삶에서 특정 시간만 훑어보면 크나큰 판단 착오가 벌어지고 만다. 20살 때 이타주의의 표본처럼 보이던 사람이 알고 보니 정신 파탄자일 수도 있고 젊은 날에 그야말로 구제불능으로 보이던 사람이 훗날 정신적으로 성숙한 인간으로 거듭날 수도 있다. 삶의 황혼기에 뽑은 행복의 7가지 조건. 나이 들어서도 계속 일하고 사랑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연구 대상자들이 은퇴할 즈음 베일런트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노화를 예견하는 7가지 주요한 행복의 조건들을 꼽았다. 첫 번째는 고통에 대응하는 성숙한 방어기제이고